안녕하세요 여러분, 인천에 사는 태양맘입니다. 여러분 오늘은요 거두절미하고 제가 책 속에 간략하게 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. 어, 이 책이요, 여러분 병원에서 내가 만약에 근무를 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번 꼭 좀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. 제목이 우리 병원의 문제, 현장에서 답을 찾다. 이 책을 쓰신 분들이 지금 병원에서 상담실장으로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세요. 어, 여덟 분이, 어, 공동으로 해서 책을 내신 건데요. 이 중에서 제가 아는 실장님 한 분이 계신데 우리 정화정 실장님이라고 저랑 약간의 친분이 있어요. 근데 실장님께서 너무 감사하게도 저에게 읽어보라고 이 책을 보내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저에게 뭐 상담 실장이 어떻게 되나요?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근데 그런 분들이 좀 미리미리 읽어두면은 도움을 좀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관심 있으시면 내가 병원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다, 아니면 뭐 상담실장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 어, 조금 나 혼자 이렇게 공부하거나 알기에는 내가 좀 부족한 것 같다라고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, 또는 뭐 원장님들도 저는 좋을 것 같거든요. 그런 분들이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어, 실생활에 많이 접목을 시켜서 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아까 점심시간에 조금 읽어보고 집에 가서 정말 좀 꼼꼼하게 읽어볼 예정입니다. 병원에서 일하고 계시는 우리 선생님들이나 어, 상담실장님, 우리 상담실장님 분들도 요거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런 좋은 책이 있으면 여러분 좋은 거는 나눠야 되죠. <laughs> 많이 주변에 한번 읽어보라고 권유도 한번 해줘 보시고요. 일단은 나에게 도움이 되는지 한번 사서 한번 읽어보세요. 그래서 병원에서 근무하는 사람이라면 거의 팔, 구십 퍼센트는 제가 봤을 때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책을 쓰신 분들이요, 여덟 분이잖아요. 그리고 여덟 분이고 지금 다 어느 정도 병원에서 중간관리자 역할을 하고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분들의 경험과 노하우가 정말 이렇게 압축이 되어가지고 나온 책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이 책을 이렇게 써주신 실장님 분들도 진짜 대단하시고 저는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너무 고생하셨고 좋은 책 써주셔서 저희들이 이런, 이런 책을 읽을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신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진짜 감사하게 네, 생각하고 있습니다.
책 열심히 정독해서 잘 보겠습니다. 어, 나온 지 얼마 안 된 그런 따끈따끈한 책이거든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사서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나는 꼭 상담 실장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욕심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. 꼭 한번 미리 사서 읽어보시기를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항상 또 좋은 소식 있으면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 항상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